형님 안녕하세요. 오늘 부가티입니다. 오늘은 똑같이 실습. 그때는 다쳤었거든요. 그냥. 안녕하세요. 부가티를 이 슈발년이다, 있나.
노래 떨어질까?
이겁니다. 간다.
Ladies gentlemen.
살살해.
안녕하세요. 최고입니다. 저 백덤블링 연속으로 두 번 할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입니다. 네, 오늘 백덤블링 시작.
네, 슈발년이다, 있나.
네, 백덤블링 연속 두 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잘하면? 와우! 와우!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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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헬리드! 잘 보세요, 헬리드! 아죠, 헬리드!
아, 뭐하는 거야?
와우! 나 지금 아파서 안 되는 거야. 헬리드 오늘 아파서 잘 안 되거든요, 오늘. 헬리드.
야!
야, 헬리드, 예.
아니, 백점을 연속 두 번 해야 솔직히.
합동! 이건 된다. 이런 씨발놈이다, 이거. 이런 새끼가.
네.
빡구가 이 발딱한 새끼들아. 형님들, 차를 제일 좋아하는 차가 뭐예요?
이거!
제일 좋아하는 차!
아, 뭐 하는
이 영상 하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알죠?
네! 시청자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시청자분들, 제가 백점을 연속 세 번 연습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합니다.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야! 나도. 새로 성공! 나도. 빨리, 빨리.
오케이.
아. 와. 아, 뭔데, 이거. 시청자분들, 연속 세 번 했습니다, 드디어. 와. 했습니다, 와.
했는데! 그리고 이 방송 끝나면 자동차 좋아하는 걸 댓글 좀 남겨주세요! 좋아하는 차!
네. 여기 부가티님이 자동차를 좋아해서.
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는 자동차 있으면 댓글에 좀 올려주세요.
그럼 다 네, 올려주세요.
네.
먹방도 재밌어요, 먹방.
그리고 TV큐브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TV큐브.
TV큐브에 먹방 제가 원하는 거 많이 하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고 싶으면 댓글 올려주세요.
나도, 나도.
댓글 올리면 하겠습니다, 먹방.
네,
나도 얼마 있어. 네. 안녕하세요. 연속 세 번 참가했습니다.
아, 내 말 좀 하자, 씨발.
예. 잠깐만.
또 이제 부가티 시즌 2가 나옵니다. 또 있으면 시즌 2가 나옵니다. 그것도 사랑해주세요.
나이스!
네.
연속 세 번 성공했습니다.
네,
화이팅!
잘하죠?
이런 기념으로.
네, 그게 좀 잘하죠. 내가 인정해요. 야, 니 얘기해. 솔로백님 얘기합니다.
네. 선생님 얘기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솔로백입니다. 네, 오늘은 백덤블링 했고요. 네, 네. 네, 먹방 많이 시청해주시고요. 네, 먹방에 댓글에 미션 먹방 있거든요. 미션 먹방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회가 다 돼갑니다. 마지막.
선생님, 이 백덤블링 한번 해보세요.
시즌 2가 나옵니다. 진짜 잘 보세요, 그걸. 거의 다 합니다.
야, 선생님, 앞덤블링 연속 세 번.
댓글도 남겨주세요, 진짜.
이거 돈 얼마이가?
뭐, 양띵 미소도 봐요.
아, 진짜, 한번 해주세요, 한 번 더.
범프리카 봐요, 범프리카. 범프리카 진짜 재밌습니다.
앞덤블링, 앞덤블링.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새로 만든 기술 있어, 기술. 백덤블링에서 바로 앞덤블링 한 거예요. 제가 기술이에요, 기술, 기술. 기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만든 기술입니다.
뭔데?
야!
뭔데?
원래
네, 제가 만든 기술이고요. 네. 아, 멋집니다. 아, 그리고 혹시 이거 저작권 따라하면 저작권 침해니까 되도록이면 안 따라하고 댓글에 남겨주시고 따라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댓글 남기면 댓글에 남겨줄 테니까 따라하고 싶으면 저작권이니까 따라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이제 2015년이 다 돼가네. 한 해가 이제 지나가네.
네, 점프 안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나가네.
오랜만에 해서 잘 안 되겠네요. 선생님 비켜주세요.
감사.
형님들! 아따, 이 씨발년들! 에이, 씨발놈 새끼들.
네, 점프 안 하고 백덤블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했습니다. 역시 저는 고수 아닙니까, 고수! 아, 실패, 실패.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제 마지막 거 이제 얼마 안 남았네.
파이어! 파이어 간다. 파이어, 파이어 간다.
파이어, 파이어 간다. One, two, three, four.
간다, 파이어 간다. 자, 자, 자.
씨발, 새끼들이 다 이제. 해리도 씨발이에요, 씨발. 와, 누가 씨발. 어이, 쏠라 댕기. 이런, 안 되죠, 씨발.
Oh my God 할게요. 네, 소라등님의 백덤블링 하다가 다쳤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백덤블링 주의사항 있어요. 꼭!
좀 사고가 많나요?
네, 점프 잘 내려오면 봉봉랜드랑 콩콩이 그만두세요. 잘 되고요. 네. 평지랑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꼭 철이 있는지 안 없는지 확인하시고 백덤블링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허리가, 여기 등뼈가 부러질 수 있어요.
조금
부러질 수 있어요. 네. 다칠 수가 있습니다. 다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백덤블링 할 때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그리고 백덤블링 많이 하면, 백덤블링 많이 하면 앞으로 쓸려거든요. 그래서 머리 다칠 위험이 많아요. 그리고 저 백덤블링 하다가 발가락을 쳤는데 다행히 지금은 안 아파요. 네, 소라백님이 뭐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긴 합니다. 3, 2, 1, go! 안 들린대?
야, 좀 미치 마.
야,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네, 소라백님입니다. 네. 많이 시청 해주세요.
가자.
자, 잠깐만, 잠깐만.
야, 형님들.
자, 갑니다. 3, 2, 1, 시작.
예! 비보이, 비보이! 비보이!
좀 있으면 이제 마지막 해가 다 돼갑니다. 이제 2015년이 다 돼가요. 또 람보르기니 구형이 이제 소개할 건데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이렇게 나오겠어요. 그죠? 솔로팩. 좀 아픕니다, 지금 요즘에. 어제 지금 다쳤거든요, 그래서.
네, 솔로팩님의 앞더블 연속 두 번 해봅니다. 네. 갑시다. 솔로팩님의 앞더블링 두 번, 연속 두 번. 네, 시작합니다. Let's go! 파이어 DJ! 아깝습니다. 네, 솔로팩님. 간다! Let's go! 아, 솔로팩님. 힘들었어, 손. 아, 손이 너무 안 좋아. 솔로팩님, 앞더블 할 때는 당연히 필요 없어요. 지금 필요 없어요.
아따, 참말로.
백더블링에서 앞더블링 별로 안 들리네, 이상하게.
끝까지.
앞더블링 많이 하지 마세요. 선생님. 백더블링 많이 안 좋습니다. 허리 아파요.
하지마.
손 아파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감사합니다. 제일 유명해, 지금.
네. 네, 부가티리님 방송에서 에고이스타랑 아벤타도르가 많이 있어요, 시청자가. 그래서
지금 900명 정도 됩니다.
네, 900명 정도 돼요. 네, 그리고 에고이스타 잘 모르는 분도 있을 텐데, 에고이스타랑 눈이 한 짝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부스터 기능인데요.
한 짝입니다. 네, 700만원으로 올라갑니다.
네, 700만 원 이상 올라갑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엄청 좋아요.
근데 불편한 점은 1인승입니다.
저의 실력을 보여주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네, 연속 세 번 갑니다. 네. 아, 씨발! 아, 씨발! 씨발, 똑같아, 이제. 네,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때문에.
이제 마지막 방송입니다, 오늘. 오늘 이제 끝입니다, 오늘. 즐기세요, 오늘.
아,
파이어!
초록색.
갑니다, 여러분들. 네.
이제 노래가 끝나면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이제 마무리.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이제. 일단, 스피커님 주시고, 일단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이제 좀 있어 할게요. 좀 있으면 시즌2가 나옵니다. 알았죠? 아, 시즌2. 이제 시즌1이에요.
파이어!
시즌2가 나옵니다.
맞다. 이 잔머리는 끄고 일단. 쓰레기는 끄고. 노래가 너무 쓰레기네요.
형님들.
일단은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네, 편하게. 2015년 이제 갑니다.
네,
좀 있으면 빼빼로데이입니다. 좀 있으면 빼빼로데이.
예, 오늘.
시청자들.
와, 백더블, 역시 핸들 좋아, 아빠.
지금 다 합치면 900명. 900명. 야, 이제 솔로 대학 마무리해라.
좋아, 좋아, 마무리합시다, 마무리.
이제 니 다음에 얘 다음에 이제 마무리할게. 내가 이제.
네, 3, 2, 1, go!
국물으로 들었어. 국물으로 들었어.
솔로패 한명 나간대.
솔로패 어머니가 연락 왔네요. 이제 마무리할게요. 야, 비켜. 이제 마무리입니다. 지금 부가TV 잘 살아주시고, 시즌2가 나옵니다. 2015년에 나올 수도 있고, 먹방도 진행할 겁니다. 비비면, 네, 부가TV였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잠깐만, 잠깐만.